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서준입니다. 자, 오늘 또 비가 오고 더위가 소폭 좀 꺾이는 하루긴 한데 카카오뿐만 아니라 많은 종목들 또한 비가 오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는요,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가 반영이 됐기 때문에 그래도 육만 삼천사백 원, 네, 육만 원 이상대의 가격대로 다시 돌아옴으로써 카카오의 전망치 이 분기 실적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삼 분기까지도 호실적이 예상이 된다라고 한다면 가격 추이는 육만 오천 원 이상으로 빠르게 올라갈 그런 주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일단 이번 주에 광복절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이 이십오일 한미 정상회담 전까지의 모든 투자금은요, 어느 정도는 아마 좀 얼어붙는 그런 분위기가 좀 지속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의 뭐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오기는 사실상 수급적인 측면에서 좀 어려울 수 있고요. 어, 아무래도 에이아이 서비스 이 상용화 부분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존재를 하고, 상용화 관련돼 가지고 어, 언제부터 서비스가 이제 게재가 되는 것이냐 이렇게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은요, 사 분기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인프라 서비스, 그리고 기업용 에이아이, 클라우드 연계 이런 것들을 좀 보면요, 하반기부터 본격화하겠다라는 메시지를 시장에서 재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 매출 전환에 대해서 기대감 또한 굉장히 커지고 있는 현재의 시점입니다. 투자자들은 보통 이제 투자 비용 대비 수익 전환 시점이 앞당겨질 가능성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데, 어, 사실상 가장 중요한 가치 투자의 포인트가 되는 지점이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여전히 실적이 어, 뒷받침돼야 된다. 그래서 실적이 뒷받침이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아무리 기대감으로 성장을 하더라도 하락폭을 피할 수는 없고요. 어, 실적이 뒷받침되어주지 않았더라면 이런 호실적, 이런 양봉 절대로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이제 삼 분기 실적 과연 어떤 식으로 나올 것인가 어, 좀 계산을 해봤는데, 일단 오늘 팔월 십삼일 기준입니다. 분기별 실적은 플러스 삼에서 한 칠 퍼센트 정도 매출 실적이 지금 이미 달성이 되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지금 이에서 십 퍼센트 정도 어, 조금 어, 변동폭이 있긴 하지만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소폭 상승하거나 아마 구월까지는 횡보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 분기 실적보다는 조금 더 빠른 추세로 매출과 영업이익률을 늘려가고 있는 카카오이기 때문에 어, 삼 분기 실적 같은 경우도 충분히 기대를 할 수 있다. 자, 어떤 게 가장 중요한지 세 가지의 포인트로 제가 좀 정리를 해놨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요, 글로벌 광고 그리고 커머스 회복이 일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에이아이 상용화는 초기 상용화, 이제 매출 초기 단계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적어놨죠. 하반기 중에 가시화가 될 것이다. 그래서 삼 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이 에이아이 상용화라는 이 타이틀 안에서 잡히는 매출 실적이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사 분기부터가 이제 본격적인 매출 상승장이 시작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플랫폼 광고 커머스가 이제 정상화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팔월 달이 정상 진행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 매출 자체가 아직도 초기 단계입니다. 근데도 지금 육만 삼천 원대예요, 여러분들. 이걸 보실 줄 아셔야 돼요. 이 가치적인 평가를 할 때는요, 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이 종목의 현재 실적과 이 다음 실적을 볼 때 당장 지금 이제 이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고 이제 우리가 이제 삼 분기 실적 안에 있지만 이 삼 분기 실적이 좋아짐을 봐야 되는 건가요? 아니에요. 삼 분기 실적이 아니라 플러스 이 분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십육 년 일 분기의 실적이 과연 얼만큼 좋아질까를 계산을 할 줄 아셔야 돼요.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지금 일 분기에 있으면요, 그 해당 연도 사 분기의 실적이 얼만큼 좋을까, 이거를 좀 봐야 흔히 말하는 바닥권에 사서 어깨에서 팔 수 있는 이 가치적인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 세 가지 파트로 나눠드린 거고, 그래서 이제 삼 분기를 봤을 때 이제 관건은 에이아이 초기 매출화 정도, 그리고 플랫폼, 광고 커머스, 그리고 결제, 이거에 대한 회복 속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회복 속도는요, 이거 국가적, 국가적 정책 부분이 굉장히 좀 강하게 들어갈 거고요. 이 회복 속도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스테이블 코인 또한 여기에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결제 시스템의 상용화가 얼마큼 빠르게 보급화가 되는가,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근데 이 보급화 부분에서의 속도는 아마 이십육 년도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올해, 올해 안에는 어느 정도 좀 가시화가 된다라고 해도 충분히 육만 원 폭 이상, 어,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까지 가치 상승을 이뤄낼 수 있는 단계가 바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이제 상용화를 가시화시키는 정도고요. 실질적으로 카카오가 십만 원 이상까지의 가치성을 만들려면 이 보급화 단계까지는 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아마 이십육 년도쯤에는 좀 움직임이 시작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카카오의 지금 가장 중요한 주가 방어를 해야 되는 가격대가 현재입니다. 육만 원대. 육만 원에서 만약에 이게 사만 원까지 떨어지고 아무리 분기 실적 좋아서 이걸 다시 육만 원까지 끌어올린다라고 하더라도요, 여기서 지켜내지 못하는 수급량을 다시 한번 회복시키려면 어, 정말 많은 이슈가 터져줘야 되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육만 원대를 방어를 얼마큼 카카오가 잘하냐, 이게 좀 가장 중요한데, 이 플랫폼의 회복 속도와 에이아이 초기 매출화 이 부분을 카카오가 기업 설명 그리고 어, 주주총회에서 설명을 잘 해준다라고 한다면 둘 다 긍정적이면 실적에 굉장히 의미 있게 개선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 개선의 회복세는 분명하게 사 분기 때는 도출이 될 거다. 이렇게 좀 산업적인 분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카카오의 어, 골드만삭스의 리포트, 이제 에이아이 상용화에 대해서 조금 리포트를 좀 보게 되면요, 아무래도 어, 이천삼십 년도까지의 상용화 속도를 좀 봤을 때는 굉장히 빠르게 가파르게 올라가는 것을 알 수가 있겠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데이터를 토대로 해가지고 어, 삼 분기, 사 분기 목표 가격 이런 것들을 다 어, 잡아놔서 대응 시나리오가 존재하긴 하고 삼 분기 실적과 사 분기 실적이 어떻게 될 것인지 어, 조금 분석을 해놨는데, 기업 분석 리포트 한 삼 페이지밖에 되지 않지 않나요? 사실상 이것은 이제 무료 공개 버전이었고 삼 페이지지, 기본적으로 이제 브이아이피들 직접 거래하는 이제 고객 용도는 거의 기본적으로 이십 페이지가 넘습니다. 기업 분석 리포트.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삼 페이지 가지고 뭐 산업을 분석한다? 사실상 이건 굉장히 어렵고요. 어, 분기별 실적과 이 목표 가격 또한 보통 한 십이 개월 정도로 잡아두죠. 그래서 어, 굉장히 디테일성이 떨어진다. 어, 그래가지고 이제 개별적으로 산업 분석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산업 분석하는 게 어려운데, 제가 삼 분기 목표 가격과 사 분기 목표 가격, 그리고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 분기 실적 관련돼 가지고 기업 분석한 이 리서치 데이터, 이 리서치 데이터까지도 여러분들이 제발 돈 주고 사지 마세요. 돈 주고 사지 마시고 어 제가 다 무료로 배포를 해드릴 거니까, 자, 제 개인 번호 오팔일칠 삼칠오삼 번으로 카카오 세 글자 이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요, 제가 분기별 목표 가격, 그리고 실적 전망치, 그리고 이 리서치 데이터까지도 어, 삼 페이지가 뭡니까? 삼 페이지가 정말 방대하고 확실한 포인트들 자료 정리된 거 다 보내드릴 거니까 어, 무료로 무료로 받아보세요. 무료로. 제가 다 드리고 있으니까 돈 내고 사지 마시고 뭐 사천 원, 오천 원 이런 걸로 삼 페이지, 사 페이지 이런 것도 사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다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니까 꼭 받아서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얘기 하나 해드릴 거예요. 자, 나는 왜 수익을 내지 못할까요? 나는 다음날 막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 가고 있는 이런 종목들 왜 찾지 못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숨겨져 있는 비밀을 하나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저희 수익의 법칙 방 안에서 매일 예상 급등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수익 나고 있지 않습니까? 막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상한가 가는 거 매일같이 찾아내고 있는데 여기 들어오라고 하는 말 아닙니다. 자, 제가 뭐 대단해서, 특별해서, 뭐 나는 뭐 부자여서 이런 것 때문에 그 종목을 찾을 수 있냐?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여기 검색을 해보면요, 저희 수익의 법칙방입니다. 이거 급등주 뭐 알려드린 지 얼마 안 된 것도 아니고 여기 날짜 보이시면은 정말 오래됐어요. 이천이십사 년 뭐 보면 쭉쭉쭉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런 것들이 모르는 사람들은 평생 모르는 거예요. 이거 급등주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증권사에서는 이런 것들 어떻게 찾을까요? 얘네가 활용하는 거는 실력 있는 애들 뽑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프로그램 활용하는 거예요. 특정 값들 입력해가지고 거기서 선정된 종목들을 통해서 확률을 높이는 겁니다. 제가 십 년 넘게 증권사에서 근무를 해가면서 그 에이아이 프로그램, 저는 없을까요? 당연히 저도 있죠. 그것 통해서 여러분들께 니네만 돈 벌어? 증권사 너네만 돈 벌 거야? 아니, 우리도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무엇이냐? 바로 얘네들이에요. 얘네들. 얘네가요, 백사십 개 지표를 활용을 하고요, 이천육백 개 이상 종목을 단 일 분 안에 분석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거 정식 교재도 있습니다. 증권사 안에서 이거 교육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 활용해서 종목들 추출해가지고 급등 종목 찾아내는 건데, 이거 여러분들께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진짜 매달 몇백만 원씩 써가면서 이 종목들 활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에서 추출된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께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도 제가 오십오 분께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문자로 제가 다 알려드려요. 박서준 에이아이 급등주 해가지고 텔레그램 방 들어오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안 들어오셔도 아까 박서준의 매매 신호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신호, 제 개인 번호 여기 보이시죠? 오팔일칠 삼칠오삼 번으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프로그램에서 추출된 예상 급등주 제가 이렇게 작성해가지고 보내드릴 거예요. 오늘 또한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이거 종목명이랑 이 매수 가격은 제가 좀 가려놨습니다. 하지만 오팔일칠 삼칠오삼 번 저 박서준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도 텔레그램방 안 들어오셔도 되고 들어오셔도 괜찮아요. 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무료니까 언제나 들어오셔도 상관없지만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도 제가 따로 이렇게 다 바로바로 알려드린다라는 거. 지나서 알려드리지 않아요. 매수가, 진입가 얼마까지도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린다라는 거예요. 날짜까지도 정확히 좀 기재가 되어 있죠. 그래서 나도 급등 종목으로 좀 수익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 신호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저 에이아이 매매 신호를 통해서 추출된 급등 종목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결과치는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세요. 수익 다 상한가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소통방에도 좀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고요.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금전 요구하는 방은 불법이에요, 여러분들. 급등 종목도 제가 추출해드리고 있지만 스윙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여러 가지 정보들 제가 여러분들께 요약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시황까지도 여러분들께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오팔일칠 삼칠오삼 번 저 박서준 개인 번호로요, 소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소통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크게 어렵지는 않으실 겁니다. 많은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하고 수익 내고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